자유한국당 홍보본부장 박성중 의원입니다. 여당인 민주당이 로고송 갑질도 모자라서 강탈하고 야당을 탄압하고 있다. 정당한 절차를 밟은 우리 자유한국당 로고송에 대해서 캔디 원작자나 대행업체를 회유해서 훔쳐갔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지난 사월 이십육일 날 지방선거 필승 로고송으로 열아홉 곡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저희 정당용으로 자유한국당 송, 또 아기상어 등 네 곡, 그 다음에 이십 대, 삼, 사십 대, 오십 대 뭐 지역 이런 걸로 나눠서 삼십 대 내지 사십 대용으로 어, 세 곡이 있는데 그 중에 캔디를 저희들이 선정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민주당이 자기의 로고송을 발표하면서 자유한국당 후보자 추천용 곡 로고송 중에 캔디와 관련해서 마치 자유한국당이 저작자 간 협의도 없이 발표한 것처럼 거짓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일부 언론에서 그걸 그대로 받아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크게 잘못됐다. 그래서 민주당의 경악스럽고 추악한 행태를 여러분한테 소상히 밝히고자 합니다. 사월 삼십일 민주당 로고송 보도자료를 보면은 캔디 원 저작자와 협의를 통해서 더불어민주당 추천 선거송으로 확정했다고 하면서 밑에 보면은 캔디는 자유한국당의 선거, 선거 로고송으로 발표되었으나 원 저작자와 사전 협의 없이 진행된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월 삼십일 이데일리에서는 그대로 보도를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말씀드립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사월 이일 날 캔디 원 저작자는 물론이요, 독점 대행업체와 협의를 진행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월 이일 날 원 저작자는 물론 캔디의 저작권을 독점하고 있는 업체와 협의를 했고, 자유한국당의 후보자용 추천곡 사용에 대해서 허락을 받았고, 더 나아가서 인격권료 등 관련 비용에 대해서도 서로 간의 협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또한 자유한국당 로고송 회의에 사실 저희들이 사전에 준비된 로고송 자료는 오십 곡에서 육십 곡 정도 됐습니다. 그게 참고 자료에 캔디 샘플곡도 저희들한테 보내왔습니다. 당시 그것은 캔디의 독점 저작권 관리 업체에서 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한국당의 캔디 사용에 대해서는 타 후보자용 추천곡 사용과 같이 정당한 협의와 논의 과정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사월철, 사월 초 그 논의 시에 캔디 저작권 업체로부터 받은 샘플곡의 수신 과정 캡처본이 에, 같이 겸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자유한국당은 사월 이일 한 달 전에 이미 원 저작자는 물론이요, 이 독점권을 확보하고 있는 대행업체와 충분한 협의 과정을 거치고 인격권료 비용에까지도 협의를 다 거쳤다. 이런 말씀을 첫 번째 드립니다. 두 번째는 민주당이 원 저작자를 회유하고 공갈하고 협박하는 것이 추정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어느 정당보다 선제적으로 로고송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여론이 저희들한테 집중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은 로고송 발, 발표를 서두를 것으로 저희들은 예측하고 있고, 저희들이 발표하는 과정에서 캔디의 원 저작자 측에서 캔디가 빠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변심이 통보되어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의 전말을 확인하던 중에 민주당은 원 저작자에게 더불어민주당 후보자용 사용료 로고송으로 쓰면 자유한국당은 못 쓴다, 이런 걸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뒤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후보자용 사용곡으로 지정이 되면은 자유한국당도 쓸 수 있고 민주당도 다 쓸 수 있는데, 민주당에서는 마치 민주당 후보자용으로 지정되면은 자기만 쓰고 자유한국당용으로 못 쓰는 이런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서 이런 사단이 벌어졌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캔디 저작권 관리 독점업체는 물론이요, 원 저작자에게도 자유한국당의 후보자용 사용에 대해서 사전 허락을 받고 확실히 진행했는데, 민주당에서는 관리업체의 포기를 근거로 원 저작자와 상의 없이 이라는 악의적이고 정치적 표현은 정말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서 자유한국당의 명예를 실추시켰다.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저희 자유한국당은 원 저작자와 원만한 협의를 위해서 계속 협의를 해왔습니다. 참고로 좋은 날의 경우는 양쪽 저희 자유한국당과 민주당으로부터 여러 가지 협의가 진행되니까 하도 머리가 아픈지 두 선거송에 로고송을 못 쓰는 그런 형태로까지 진행이 됐고, 이 그 캔디의 경우는 양측이 다시 쓸, 다 쓸 수 있다 하니까 원 제작자는 일단 자유한국당 로고송 목록에서 잠시만 내려주면 원 본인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 민주당 측과 다시 한번 논의하고 생각의 과정을 거치겠다고 최후 결정을 저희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독점곡과 정당용 곡과 후보자 추천용 곡에 대해서 국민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독점용 곡은 특정 정당에 독점적으로 사용하는 곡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격권료가 수억 원 단위로 갑니다. 수억 원 단위. 독점곡으로 진행, 그 계약이 되면 다른 정당한테 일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정당용 곡입니다. 특정 정당의 독점은 아니지만은 정당용 곡으로 그 선정이 되면 당 소속 모든 후보자들이 다 사용하고 정당명과 기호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것도 인격료가 높습니다. 그래서 통상 천만 원 이상 단위로, 천만 단위로 계약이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한 당에서 완전 독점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작년 총선, 재작년 총선, 이천십육 년의 총선의 경우에 픽, 픽미라는 노래, 픽미라는 노래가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게 저희 자, 그 새누리당에서는 독, 어, 정당용곡으로 했는데 저희 정당용곡으로 픽미 했지만은 다른 당에서도 이것을 민주당에서도 후보 추천용 곡으로 사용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후보자용 추천곡, 이것은 어느 당이든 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열여덟 곡, 민주당이 열여덟 곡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민주당 열여덟 곡 모두가 후보자 추천용 곡입니다. 그래서 민주당도 사용할 수 있고 자유한국당도 사용할 수 있는데 상도 이상 저희들이 먼저 계약을 했는데 이렇게 강탈한 것은 정말 정치의 도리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더불어민주당 열여덟 곡 중에 저희들이 몇 군데를 연락을 해봤습니다. 원저작자들에게 혹시 민주당에게 완전히 독점 사용으로 준 것이냐 이렇게 하니까 몇 군데가 전혀 그렇지 않다. 전혀 그렇지 않다. 무슨 소리냐? 펄쩍 뛰었습니다. 그 중에 한 곡이, 한 곡은 공개해도 좋다 해서 공개합니다. 엄지척. 엄지척의 노래는 작사가, 작사가가 최비룡 씨입니다. 이분은 민주당 독점곡으로 준 게 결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주당은 자유한국당이 발표한 로고송을 따라하고 싶으면은 본인들도 후보자 추천곡으로 지정하면 될 것을 원작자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서 별도의 계약이나 별도의 어떤 금전적 보상도 없이 작가의 권한을 강제하는 것도 모자라서 뻔뻔하게 자유한국당이 마치 저작권 협의 없이 진행한 것처럼 여론을 주장한 게, 주장한 것에 대해서는 대국민 사과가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아무리 표를 얻어야 하는 게 선거이긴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반칙행위 또 힘없는 작곡가를 회유를 서슴지 않는 민주당의 이런 추악하고 경악스러운 행태를 보니까 앞에서는 쇼, 뒤로는 협박하는 민주당의 갑질 행태, 거짓 선동 참 이야기하고 싶고, 또 끝으로는 쇼통, 뒤로는 조작하는 문정권의 여론 조작 행위와 너무나 닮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저작권도, 저작권 협의도 없이 진행한 것처럼 거짓 발표한 김영호 부청장은 물론 사태를 방치한 추미애 대표, 사실관계를 모르고 흠집내기에 주장하는 이재명 후보에게 공식 사과를 촉구하면서 법적 대응도 적극 검토 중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